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아멘. 평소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어느 순간 갑작스러운 어려움에 놓여 있을 때, 큰 문제가 내 앞을 가로막을 때, 믿음의 힘이 아닌 나의 힘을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에 대한 방법을 모색하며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해결해야 될 문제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믿음의 고백을 잘 하다가도 갑작스러운 어려움 앞에 그 믿음의 힘을 내지 못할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떠한 갑작스러움에도 또한 어떠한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고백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바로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암몬 족속에 새로운 왕이 세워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전 암몬의 왕 나하스가 죽기 전 다윗에게 베푼 호의가 있어 다윗은 새로운 왕에게 사절단을 보내어 그 호의에 보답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암몬의 새로운 왕과 신하들은 조문단을 정탐꾼으로 의심하고 맙니다. 결국 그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잘라 모욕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보복이 두려워 돈을 주고 용병까지 구하여 전쟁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에 다윗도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를 앞세워 전쟁을 준비합니다. 이때 요압은 그의 아우 아비새에게 힘을 내자라고 용기 있는 말을 건네면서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신앙의 본을 보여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영적 교훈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때로 갑작스러운 어려움 앞에 어찌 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바짝 정신을 차리고 힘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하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실 것을 믿고 오직 그분을 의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쟁을 눈앞에 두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에 맡겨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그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으로 매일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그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이 결국 모든 곳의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그 뜻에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만 예배하고 찬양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